주세연티비 실전투자 주식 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에이팩트 반등 파동 나올 겁니다 해놨어요. 네, 저점에서 나와줄 겁니다. 물량 매집 다 끝나고 개미 털고 추세 바꾸고 있죠. 저점입니다. 예측한 파동이 다 나오죠. 자, 에이팩트 타점 좋았죠. 에이팩트 급등, 에이팩트 브이아이, 에이팩트 브이아이. 우리 주세연티비는 이런 거. 자, 예측한 파동이 그대로 나와주는 신기한 주식세계. 타점 여기서 저점에서 잡아놓으면 수익이 커집니다. 현재 수익률 종가에서 십팔 퍼센트 수익률입니다. 파동이 그대로 나와주고 있죠. 예측 파동, 네, 그대로 출현. 파동이 그대로 출현. 에이팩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매집 끝냈어요. 이제 바닥 잡았으니까 이제 매집봉 상단까지 돌파하고, 네, 뚫으면 수익률 몇 프로? 바닥 잡았으니까 올리면 칠십 퍼센트 넘어갑니다. 네, 육십팔 퍼센트죠. 이거 더 올라가야 되죠. 칠십 퍼센트 넘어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